칭찬받고 지옥 가고 무시받고 천국 가다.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은밀히 성실히. 오늘 본문에 대한 그 요약한 제목이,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착한 일을 했으면 좋은 거고 거기에 칭찬까지 받으면 더 좋은 금상첨화 아닌가. 맞습니다. 칭찬은 정말 기분 좋고 더 좋은 일을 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게 만듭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처럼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의 의를 행하지 말라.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왜일까요? 착한 일을 했는데, 나쁜 일도 아니고 좋은 일, 선한 일, 착한 일을 했는데 왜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경고하실까요? 우리 예수님 시대인 1세기 유대 사회를 좀 우리가 보겠습니다. 1세기 유대 사회는 어떤 사회였는가? 그 당시는 명예와 체면이 삶의 핵심 가치였던 사회였습니다. 오늘날은 개인주의 또는 내 자아의 실현, 나다움이 중요하지만 그 당시엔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정체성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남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의해서 그 사람의 정체성이 결정되던 시기였다는 거죠. 가문의 명예가 중요했고 공동체 안에서의 평가가 인생의 성공과 실패, 성패를 결정짓는 시대였다는 거예요. 이런 사회적인 문화와 분위기가 종교 생활에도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회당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고 거리에서 공공연히 남들에게 구제하고 금식할 때에 얼굴을 찌푸리는 것조차, 아, 내가 지금 금식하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이제 얼굴 초췌하구나, 이렇게 보여주는 식으로 이 사람들에게 경건해 보이기 위한 연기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지적하신 외식, 위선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모양을 하지만 속사람은, 이 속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욕망으로 가득했다는 거예요. 왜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선행이 위험한가? 여러분, 예수님은 그 선한 행동, 착한 행동 그 자체를 비판하지 않으셨습니다. 문제는 그 선행을 왜 하느냐, 즉 마음의 동기입니다. 정말 불쌍한 마음으로 도와주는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인가? 아니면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좋은 평판으로 보이기 위한 연기인가? 칭찬받기 위한 선행은 사람의 인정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는 그 인정이 내 존재의 가치를 결정하게 만듭니다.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참된 나 자신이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에 의해 맞춰 만들어진 가짜 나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위선이란 진짜 나를 숨기고 가짜 나를 연기하는 삶이다라는 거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이 반복되면 어떤 마음이 생기느냐? 자연스럽게 이 정도면 나도 꽤 괜찮은 사람이지, 나쁘지 않은 사람이지, 나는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지 라고 하는 위험한 자기 확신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점점 하나님의 시선이 필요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의 칭찬과 내 자신의 만족이 삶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위선은 점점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착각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위선이 하나님 없는 신앙으로 미끄러지는 통로가 되는 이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있죠. 왜 칭찬이 지옥으로 향하는 문을 열 수 있을까? 여러분, 이제 칭찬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흔들고 우리의 영혼을 어디로 이끌고 가는지 그 미묘한 순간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칭찬의 말이 있고 우리 마음의 반응이 있고 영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위험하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칭찬의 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많이 듣는 말이죠. 아, 참, 너 참 착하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 난 괜찮은 사람이야. 이게 영적으로 어떻게 위험한가? 그런 생각과 함께 내 의가 자라난다는 거예요. 또 칭찬의 말, 아유, 당신 같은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의 반응은, 그래, 나 같은 사람도 없지. 이 정도면 나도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되지. 이런 생각과 함께 어떤 영적 위험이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또 칭찬의 말, 이건 다 당신 덕분이에요. 아유, 당신이 훌륭하고 능력이 좋아서 당신이 한 거죠. 다 당신이 도와줘서 다 해준 거예요. 그때 우리 마음의 반응은, 그렇지, 나도 어느 정도 능력이 돼서 내가 해준 거지 라고 하는 이 마음과 함께 어떤 영적 위험이 있는가? 그 순간 하나님이 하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다는 거예요. 여러분, 칭찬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만 그 칭찬이 나의 정체성을 바꿔버릴 때, 칭찬으로 인해서 나의 정체성을 바꿔버릴 때 나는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자아를 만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옥으로 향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천사처럼 보여도 속에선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런 질문, 칭찬은 받지 말아야 할까? 아니죠. 성경은 칭찬과 격려를 금하지 않습니다. 로마서에 보면은 서로 존경하기를 먼저 하며, 또한 <clears throat> 4절에 보면은 권면하고 위로하며 덕을 세우라. 즉, 칭찬을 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할 때 그 칭찬과 인정을 내가 어떻게 다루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을 때, 아, 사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 칭찬과 인정은 나를 무너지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는 도구가 됩니다. 반면 칭찬을 나를 인정해주는 그 인정이 자기 자랑으로 삼고 스스로 감동하며 자기를 높이면 그것은 자기 우상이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질문, 무시를 당하는 것이 복이 될 수 있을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것이 내가 복이 될 수 있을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성경에 마태복음 6장 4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마태복음 5장 10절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마태복음 6장 4절에 다 갚으시리라. 여러분, 사람에게 무시당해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간다면 그 길이 바로 천국길이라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의 가치와 이 하나님의 가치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중간에서 우리는 항상 갈등합니다. 어떤 갈등이냐? 세상의 가치는 사람들에게 박수받는 삶이 좋은 삶이죠. 또한 눈에 띄는 의를 드러내고 내가 지금 현재 보상을 받는 게 참 좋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성경에서 어떻게 얘기하는가? 하나님의 가치는 무엇이냐? 하나님께 우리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진심을 드러내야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상급을 기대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추구하는 그 가치를 내가 추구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무엇이냐면 이 죄의 문제가 있는데, 기독교의 죄 이해, 죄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제가 예전에도 많이 설교했지만 우리는 보통 죄를 도둑질, 살인, 이 폭력 같은 큰 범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거죠. 어떤 게 죄냐? 기독교에서는 죄는 단지 나쁜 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좋은 짓을 하려고 할 때에도 죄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좋은 짓을 해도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나쁜 짓은 이퀄 죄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좋은 짓조차 죄로 오염될 수 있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모든 생각과 마음을 죄라고 정의합니다. 이 죄란 하나님 없이도 괜찮다고 믿는 마음이 죄다. 히브리어로 죄 있죠? 하타. 이 죄란 이 히브리어로 어떤 뜻이냐? 화살을 쏠 때 이 화살이, 이 과녁이 명중하지 않고 이 화살이 빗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죄가 갖고 있는 이 단어의 근본 뜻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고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그 목적을 벗어나면 겉으로 아무리 착해 보여도 이미 죄의 시작이라는 거죠.
하나님 없이 하는 모든 것들은 다 죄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거예요. 칭찬을 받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 하는 선행은 결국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중심에 두는 삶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칭찬을 받고 싶은 마음이 앞서면 선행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로 바뀐다는 거죠. 신앙생활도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가 아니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사람들이 나를 경건한 사람으로 볼까라고 이렇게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순간 선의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나에게로 이동합니다. 겉으로는 똑같이 착한 행동을 하지만 겉으로는 똑같이 같은 예배를 드리고 같은 기도를 하고 같은 어떤 모임에 참여하지만 마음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하나님을 떠나서 한 선행은 죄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나쁜 일을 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려는 마음이 죄의 시작이다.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준이라는 거죠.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는 그 마음 자체가 벌써 죄의 시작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문제는 여기가 중요합니다. 칭찬이 아니라 정체성이다. 칭찬이나 존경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착하다. 이렇게 사람의 평가에 나를 맡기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에서는 멀어지고 나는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 위선의 길을 걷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가? 성경에서 원하는 것은 위선의 가면을 벗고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라. 하나님은 우리가 가면을 쓰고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진짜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위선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위성적인 내 삶의 모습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의 신앙. 사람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눈에 옳은 삶을 살기 원하시고 보여주기 위한 믿음이 아닌 은밀한 중에 내가 실천하는 그런 믿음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적용하면서 스스로 한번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누가 알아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내가 봉사하는가? 내가 살고 있는가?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생활도 똑같죠. 누가 나를 알아주면 좋겠다라는 마음. 인정받지 못하면 낙심하거나 나는 분노하는가? 칭찬받을 때 교만이 스며들고 무시당할 때 분노하는가? 이런 반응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의 시선을 더 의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 또는 이런 태도를 갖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누가 봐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하는 봉사. 인정받지 못하면 낙심하고 하던 일을 멈추는 사람. 누군가 자신을 칭찬하지 않으면 의욕이 꺾이는 사람. 자기 의로움에 스스로 감동하는 사람. 여러분, 이 길의 끝은 결국 자기 공로를 예배하게 되는 자기 숭배이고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는 어리석음을 범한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성경에서 이 기독교에서 바라보는 그 인간론에 대해서 제가 짧게 요약하고 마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성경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우리가 올바로 기준을 삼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에 대한 이해. 기독교는 또한 이 성경에서는 사람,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비관주의인가 아닌가? 성경은 인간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생각해요. 비관적으로. 기독교는 인간에 대해서 비관적입니다. 어떻게 기독교 성경은 말하는가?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을 만큼 인간은 타락했고, 아무리 인간은 스스로 노력해도 하나님이 완전한 기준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완전한 기준에 인간은 도달할 수 없으며, 인간은 자기 안에서 진정한 선을 만들어낼 능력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 이해는 매우 급진적이고 굉장히 냉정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중요해요. 하지만 성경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인간은 완전히 타락해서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에 도달할 수 없다고 하는 이 자기 무능, 바로 그 지점에서, 인간의 이 무능의 지점에서, 미래 없음의 지점에서 인간에게 진짜 소망이 시작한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즉, 기독교의 핵심은 굉장히 단순하고 깊습니다. 뭐냐? 소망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그러죠. 살면서, 아, 저 사람은 내가 믿었는데 저 사람은 내가 그럴 줄 몰랐어. 하지만 사람은 믿는 대상이 아니라 사람은 우리가 사랑해줘야 되는 대상이지 사람은 믿는 대상이 아니다. 성경에서 왜? 사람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을 대상은 하나님이고, 우리가 사람에게 할 건 우리가 사랑을 주는 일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기독교 신앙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면 계속 다른 사람 흉보고 욕하다 끝난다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 흉볼 때 바로 그 흉이 나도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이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인간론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 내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위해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존하고 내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위해 우리는 먼저 자기 자신에게 철저히 절망하는 자리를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그 먼저 앞서야 되는 자리가 뭐냐? 내가 나를 바라보면서, 아, 나는 구제불능이구나. 아, 나는 안 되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자기 절망을 통과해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순서라는 거죠. 내 안에 기대할 것이 없음을 보는 순간, 내가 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좌절하는 순간, 눈을 들어 비로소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비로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소망의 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나를 보고 나에 대해서 내가 실망하고 나에 대해서 내가 좌절할 때 그 다음부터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을까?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학자면서 신앙인이죠. 파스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은 하찮고 무가치한 벌레 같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다. 인간은 가장 비참한 존재이지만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존재라는 점에서 가장 위대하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기독교적인 이 신앙의 핵심이에요. 인간은 가장 비참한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위대한 점은 무엇이냐? 자신의 비참함을 아는 존재라는 점에서 가장 위대하다. 여러분, 기독교는 인간의 타락과 영광을 동시에 보여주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서 왜 기독교는 성경은 사람을 칭찬하지 않는가? 기독교는 사실 인간을 칭찬하는 대신 하나님 안에서 인간을 회복시키는 종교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단순히 인간을 칭찬합니다 얘기를 하죠. 예의상 얘기하죠. 또 잘하면 얘기할 수 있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는 기독교의 성경은 인간을 칭찬하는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인간을 회복시키는 종교다. 여러분, 우리는 이 기독교 성경은 너는 괜찮은 사람입니다. 너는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깊이 무너졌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말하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자기 긍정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뿌리를 갈아엎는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은혜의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진짜 희망은 어디에 있는가? 기독교는 거짓 위안을 주지 않습니다. 인간의 선함을 과장하지 않고 인간의 회복 가능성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맡깁니다. 이 말씀은 인간의 자존심에는 불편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진정한 자유가 있다는 거죠. 자기를 내려놓을 때 참된 소망이 비로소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 왜 자기 드러남, 자기 자랑, 자기 공로가 왜 위험할까? 세상에서는 자기 광고를 많이 해야 돼요. 자기 PR도 해야 되고 많이 해야 되죠. 하지만 기독교 신앙에서는 자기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고 내 공로하는 게 왜 위험한가? 여러분, 다음과 같은 역설에 담겨 있습니다. 세상 방식은 나를 드러내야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세상에서는 내가 인정받아야 내 삶의 의미가 있고 내 존재의 의미가 생깁니다. 또한 세상에서는 내 힘으로 모든 걸 다 이루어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방식은 어떠한가? 예수님 우리에게 나를 내려놓아야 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의 방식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시선에 나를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시선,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내가 그 모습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할 때 진정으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삶, 하나님이 목적하신 진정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 힘으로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사람들도 내 힘, 그 밑바닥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겉으로는 멋져 보일지 몰라도 외적으로 인정받고 칭찬받고 어떤 외적인 명예 비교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세우는 그 삶은 결국은 불안과 자기 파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단순한 인간에 대한 비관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은 사람이 절망할 수밖에 없는 진실을 직시하게 하고 그 절망 위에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과 회복을 심는다. 이게 굉장히 좀 이게 이론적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말인가 싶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사람이 하다 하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해보다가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면 결국 오는 게 하나님 찾는 건데 바로 이게 그 얘기예요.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스스로가 내가 해봐도 해봐도 안 되는구나. 내가 건강하고 내가 능력 있고 내가 물질 있을 때는 그것들 다 사용하죠. 하지만 그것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면 그때 우리는 진실을 직시하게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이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는구나. 그 내 절망 위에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를 내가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여러분, 한 문장으로 기독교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 대신 하나님이 너를 일으키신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 은혜 안에서 너는 진짜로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십니다. 잘 될 거예요. 이런 헛된 가능성을 우리는 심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 앞길은 막막하지만, 정말 깜깜하지만, 미래는 불분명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분명히 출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칭찬받는 것이 어색해야 정상이라는 거예요. 기독교적으로 보면, 기독교 신앙 안에서 보면 무시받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죄로 인해 부조리하고 모순된 존재이며 하나님의 기준 앞에 누구도 스스로 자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올바르게 믿는 사람은 칭찬에 익숙하지 않고 오히려 무시받는 것이 어색하지 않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인간 이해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진정으로 깨닫고 복음의 핵심을 아는 사람의 자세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저도 동일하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칭찬에 목마른가? 무시를 당하면 쉽게 분노하고 낙심하는가? 칭찬이 어색한가? 아니면 당연하다고 여기는가? 우리는 누구나가 다 칭찬을 원하고 남이 인정해주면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를 넘어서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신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홀로 서는 단독자처럼 사람의 시선과 어떤 인정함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과 나, 나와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의 마음이 가야 한다는 거죠. 겉으로는 내색하지 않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내가 무시당함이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을 때, 그렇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난 것이 없지, 자랑할 것이 없지라는 깨달음을 얻을 때 그분이야말로 복음의 본질을 깨달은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다소 아주 도발적으로 드릴 수 있는 제목으로 시작합니다. 칭찬을 받으면 지옥에 가고 무시를 받으면 천국에 간다. 그러나 이 도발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의 칭찬은 우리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시선이 만들어낸 가짜 자아로 우리를 바꿔놓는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사람들의 칭찬이, 사람들의 인정은 우리를 조용히 나도 모르게 그러나 확실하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시선이 만들어낸 가짜 자아로 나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우리는 어느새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살고 정작 하나님 앞에서만 드러나는 참된 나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에게 중요한 삶의 무대는 사람에게 인정받는 시장이 아니라 은밀한 곳에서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조용히 은밀히, 그러나 충성스럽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어느 누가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의 박수는 아침 안개처럼 금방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인정은 영원히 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이게 중요하죠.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기서 이 갚으신다, 이 갚으신다의 헬라어 원어 의미는 돌려준다는 뜻이에요. 내가 돌려주겠다. 아포도세이. 단순한 보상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이 헬라어 아포도세이는 단순히 보상한다가 아니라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이 직접 그리고 정확하게 그리고 풍성하게 하나님이 되돌려줄 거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장부 정리식 보상이 아니라 인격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 성경 속에서 말하는 이 갚으시다, 돌려주다라는 단어에는 다 다섯 가지 뜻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직접 갚으신다. 사람도 상황도 운도 아니다. 겉으로 보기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를 도와주고 상황이 나아지는 것처럼 보이며 행운이 따르는 것 같아도 어떤 것도 우연은 없습니다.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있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우, 운이 좋았네. 그런 운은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를 도와줬어. 여러분, 나를 도와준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상황을 좋아지도록 움직이신 하나님이 갚아주셨다는 거예요. 갚아주셨다. 그럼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이 정확하게 갚으신다. 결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믿고 손해보게 만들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손해보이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했던 헌신들, 봉사들, 선행들 그대로 또한 갑절로 하나님이 정확하게 되돌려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세 번째, 하나님이 풍성하게 갚으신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아버지가 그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듯 풍성하게 넘치게 갚아주신다는 의미죠. 네 번째, 어떤 또 갚은다의 의미가 있냐? 하나님이 은밀하게 혹은 영적으로 갚으신다. 반드시 공개적인 보상이 아니어도 때로는 은밀한 방식으로 또는 영적으로도 하나님이 돌려주시고 갚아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하늘의 보상도 포함해 갚으신다. 여러분, 이 땅에서만의 보상이 아니라 하늘나라에서까지도 영원히 보상해 주시고 되돌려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다섯 가지 갚으신다에 바로 이 갚으신다의 헬라어 원어의 의미가 들어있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위해 했던 모든 은밀한 헌신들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은밀한 중에 모든 것을 다 보시며 더 풍성하게 돌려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 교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고 하나님에게 칭찬받는 예배자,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